상태가 심각하다.
나 이거 튕긴 줄. 갑자기 3인칭 시점 되길래.
왜 이러지? 아니, 갑자기 연결 끊김 떴어.
그러게요. 아, 제가 인터넷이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짜잔.
아침도 지나가는 거 왜 이리 늦게 걸리지?
엄청 오래 걸려. 물도 뿌리질 못하지. 물을 주질 못하니.
바로 옆에 있으니까 싱글이랑 비슷하네.
물을 주질 못하니. 물을 주지 못해. <laughs> 아, 진짜 왜 물을 못 줘? 됐다. 얘 수확할 수 있는 게 아니네. 뭐 하긴 양파가 제일 빠르니까.
음,
너 지금 걔한테 한번 갔다 와봐. 그 엘라이자한테 가면 그 줄 거거든?
음,
Blueprint하고 그리고 blueprint 배우고 나면 재료 줄 거거든.
음.
와, 이거 좀 끊김. 으,
가서 살짝 끊겨요. 어딘가에서 보게 되면 알려줘. 원래 저기서 보나. 내가 미니맵 그 뭐지? 되는 게 마음에 드네.
웰컴.
음.
한 번 더 돼요. 한 번 더.
표현이 밑에 장수풍뎅이.
어, 왜 아무 말이야?
원래 두 마리 잡은 그거는 엄청 많이 나와가지고 있는 데가 다 잡았는데.
아, 근데 이게 있어도 돈이 없어서.
<laughs> 저렇게 돼. 그니까 양파 코인. 아, 근데 떡락 각이네. 좀 더 다양하게 심을 그걸 그랬나? 아, 근데 몇 개 팔아야 떡락하는지 제대로 모르잖아요.
근데 그게 아직 구현이 안 됐을 수도 있잖아.
음흠.
나비.
아,
에리스가 조금만 덜 떠들고 다녔으면 좋겠대. 에리스? 뭐지? 나 농장 허가증 받았는데. 아, 세실이 스프링클러 만든 거였어? 완전 과학자네.
음,
그 스프링클러 거기 건축 상점에 가면 스프링클러 팔거든?
음.
추가시켜준 걸까? 제작자가.
뭐, 이거 마셔도 안 없어지네?
아, 진짜? 아, 그냥 못 마시는 거야. 아니, 잠깐, 나 연결 끊겼어. 아, 연결 끊김 왜 일어나지?
그러게요. 페드님 이거 수액 드셔보세요.
아, 나 아까 수액 받았었는데 그냥 팔았어.
마셔도 안 없어져.
어? 안 없어진다고?
응? 없어졌어요?
없어지는데? <laughs> 잠깐만, 그것도
아, 아니, 살 수 있어요, 살 수 있어요.
있는 거 없는 거 다 팔아버리네? 와,
아, 너무 매정한가.
됐다? 요 정도면.
아, 내가 이상한 거네. 수액 아무리 마셔도 안 없어지더라.
Barrel crate. 아씨.
네?
아니, 일로 와봐, 나와봐. 야, 일로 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진짜. 일로 와봐. 이거 읽어봐. 다음 장으로 넘겨봐. 뭐라고 나와있어? Barrel crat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 장도 있는 거 생각 못했네.
뭐지? 뭐가 조건이지?
Crate의 crate가 아닌데.
Crate. 그거 상자거든?
아, 이거 밑에 있어서 범위가 안 되네.
뭐지? 배럴은 뭐야, 배럴? 배럴 통이잖아, 통.
통. 아, 제가 위에 있는 걸 떼가지고, 이거 밑에 있는 건 범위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밑에 거를 해가지고 위에다 설치해야 돼.
아, 배럴? 배럴? 배럴 우리가 따로 설치해줘야 돼. 이거 일을 만들려면. 아직 선장책도 아직 레벨 못 시켜봤고.
잠시만요. 지금 렉 걸리네.
일단은
아, 저 연결 상태 왜 이러지?
진짜 연결 상태가 심각해 지금. 난 분명 망치를 들었는데 연결이 끊겨있어 지금.
지금 crate 캐놨는데,
월드 밖도 보여. 미쳤어. 터졌다. 멀티 오류. 이거 멀티 오류 같은데 인터넷 문제보단.
한 번씩 터진 듯.
혹시 이 나무통도 배럴 취급해주려나?
뭐, crate의 crate가 아니네. 맞는데? 아씨, 여기도 범위가 안 맞네.
뭐해 거기서?
잘못 설치했어요.
아, 지금 보면은 그 왼쪽하고 오른쪽, 아, 왼쪽이 오른쪽에 앞뒤에 한 개씩 있거든?
일단 crate는 완료.
빈 상자.
뭐, 나무통.
나무통을 다른 데서 서리를 해와야 돼 이건.
아, 저 나무통 처리해가지고 했어요.
아, 대체 리얼리?
배를 한 개. 아야, 이쁘게 좀 설치를 해. 이쁘게, 이쁘게. 나처럼.
전 미적 감각이 전혀 없어가지고.
아, 나 연결 끊겼어.
그리고 서버 상태가 너무 심각함.
서버 상태 진짜 심각해. 여기까지 해야 되나?
어떡하지?
장난 아니야.
서버 왜 이래?
지금 끊긴 상태야, 나.
네, 저도 지금 뭔 문제지 이게?
오, 갑자기 복구됐다. 아, 또 끊겼어. 와, GG 치자. 안 되겠다, 이거. 해결법이 보이지가 않는다.
음,
배를 한 개만 뜯어오면은 옆집 배를 한 개 뜯어와?
코르크 보드.
어, 뭐해?
이게 범위가 안 나와.
아니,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 봐봐.
응?
봐봐, 봐봐, 봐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컴온. 아, 뭐야? 또 서버 터졌어.
아, 저 왜 이러지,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안 돼.
나중에 해야 될 듯. 서버 상태 너무 심각한데.
서버 갑자기 왜 이러지?
모르겠어. 보면은 여기 표지판 하나랑 저쪽에 표지판 한 개 있거든? 그러니까 표지판 총 2개야.
네.
절반 절반 나눠가지고.
아, 진짜네.
그래서 내가 일부러 여기다가 설치해 놓은 건데 왜? 아, 배럴도 이쁘게 옮깁시다. 이쁘게. 아, 배럴 한 개만 뜯어야겠다. 리프가 운영하는 상점에 가면 배럴이 한 개가 있겠지? 제발 있어라, 있어라, 있어라. 설마 여기도 배럴 필요하거나 배럴 필요하거나 필요하거나. 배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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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럴. 박스는 필요한데? 배럴은 없을 것 같아.
저 배럴 하나 있음.
아, 여유 있어, 여유?
음흠.
그럼 저기다가 설치 좀 해주라.
아, 어쩐지 크레이트가 많더라.
2렙 됐고 3렙 벤치, weather vane, pallet stack. 뭔 뜻이지? 벤치 2개. 뭐 이거 벤치 아니야? 체어라고 하는 건가 저건? 아닌데, 벤치인데? 내가 보기엔 벤치인데?
이거 착륙장 조건 다 달성하면 뭐해요?
막 착륙장 오는 거, 아니 막 비행기 오는 거 아니야?
막 이벤트 있나?
이벤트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음흠.
여기서 택배 상자 뜯어가도 되지 않을까? <laughs> 그리고 또
이거, 뭐 상점에서요?
와우, 이거 안 되겠다. 여기까지 할란다. 자꾸 터진다.
음흠. 답이 없어.
왜 터지지, 이거?
이유를 못 찾음. 또 터짐. 와, 터지니까 양파들 봐라. 양파 생긴 거 봐, 진짜.
왜요?
완전 네모나탈까? 그래, 여기까지 하자.
오케이.
와.